감사합니다.
어른이날 용돈 어메 귀여운 거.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 애기가 울지도 않고 귀엽다. 시옷.
시루짱 때리기. <laughs> 이거 맞아. 어른이는 잘 안 보이고 어른들만 잔뜩 있는 어린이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5월이 되면 가정의 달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른들은 그보다 더 무서운 세금의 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으응해.
응애! 나도 응애해야겠다. 응애 용돈 주세요. 나 어린이? 어린이면 용돈 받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나도 그럼 용돈 줘! 감사합니다.
어른이날 용돈 어메 귀여운 거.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운동을 어제 하면서 막판 스퍼트를 했더니 힘을 다해가지고 어려졌어요. 정신 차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가 많이 먹고 많이 크거라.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근데 돈으로 받으면은 이거 엄마 뺏어간대, 이거. 아, 안 되는데. 이거 절 되나? 한번 해볼까? 어, 절 되네. 고맙습니다.
두뇌는 작아졌어도 몸은 그대로.
몸은 작아졌는지 두뇌도 작아졌어. 언제나 까쳐먹는 빡대가리는 단 하나! 이것도 되나?
어머, 애기가 울지도 않고 귀엽다. 시옷.
아, 진짜 웃겨. 시루짱 때리기. <laughs> 공중에 뜨는데 이거 맞아? 키 차이가 너무 나서 공중에 떠버렸어.
머리가 엄청 크시네요.
뭐라는 거예요? 애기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팍!
잼민아 학교 숙제는 다 하고 노는 거니?
헉. 안 했는데?
애기씨 구몬 다 했어요. 구몬쌤 문 두드리는 것 같은데요.
아, 나가요! 구원세 나가요! 아, 진짜! 잠깐만, 미션 한번 확인해보자. 아, 추억의 만화 월드컵 하기? 추억의 애니 월드컵. 한번 짧게 가볼까, 그러면? 와! 천사소녀 네티 본 사람! 천사소녀 네티 솔직히 이거 들어야 돼. 가만히 있어봐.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게 해주세요. 긴 머리 높이 묶어 야술봉이 누르며 빨주노초 파남보 동그라미 풍선 천사소녀 네티! 와씨! 솔직히 호빵맨도 재밌긴 재밌는데 호빵맨 시리즈를 난 다 못 봤어. 고민되네. 네티가 근데 좀 막 눈 크고 반짝반짝반짝한 느낌이라서 나는 솔직히 추억의 애니 네티인 것 같아. 네티 가보자고! 에반게리온. 아, 에반게리온 OST 안 들을 수가 없다.
残酷な天使のように。
少年よ
신만이 나래 いつか気づくでしょう.
その背中には少年よ
신만이 나래. 에반게리온 봤냐고요? 에반게리온은 안 봐도 이게 너무 유명해서 모를 수가 없어. 케로로도 들어야겠다. 힘차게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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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겁낼 필요 없어. 뚜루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야, 오늘 어린이날인데 좀 어린이날에 맞는 거는 확실히 케로로가 맞네. 이거는 다른 여지 없이 케로로가 맞다. 가자! 와! 와! 슈가 슈가룬 쇼코 쇼코룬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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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룬 난 처음이야 이미는 어쩌고 슈가 슈가룬. 이야, 야, 미쳤다, 미쳤다. 괴짜가족도 좋은데. 근데 괴짜가족 나 사실 조금 살짝 어렸을 때 기괴하다고 생각해서 무서워서 잘 못 보긴 했어. 좀 무서워가지고. 내 앞에 거울 좀 치워. 괴짜가족 이상하다고 엄마가 보지 말랬는데. <laughs> 어쩔 수 없긴 해. 내버려둬. 다 들었다. 슈가슈가룬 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슈가슈가룬이 나한텐 더 추억이야. 슈가슈가룬 가야지. <laughs> 히히히히. 아! 아, 이거는 근데 어렵다. 잠깐만. 이거 진짜 띵곡인데 코난은. Hello my yesterday 전해주지 않을래. 꿈이 이뤄지는 그때 꼭 다시 만나자고. 이거랑 그 교통정리. 실쇼 서스펜스 그 보이지 않는 이미지에서 강하게. 교통정리 노래. 코난 춤. 뭐야 이건. <laughs> 포켓몬스터. 솔직히 이게 짱이잖아. 화질 왜 이렇게 좋아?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비존 투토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아! 피카츄 성대모사 할 수 있는 여자애들 이때부터 거의 한 5천만 명 된 듯? 야, 이거 봐봐.
피카츄 카이류 야도란 ピジョンコダックコラッタズバットギャロップ。
어? 뭐야? 진짜로? 뭐야, 코난 할래요. 코난 할래! 이거 뭐야? 정답은 코난이야. 아, 잠깐만. 천사소녀 네티와 빛의 전사 프리큐어. 아, 이거 고민되네. 천사소녀 네티냐, 빛의 전사 프리큐어냐. 근데 이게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빛의 전사 프리큐어라고 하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히어로물 다 그렇듯이 좀 때려 부시는 장비 그런 거 되게 많잖아. 프리큐어 전투씬. 야! 야! 봤지? 얘네는 마법봉이 없어. 모든 게 주먹이야. 와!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자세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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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이렇게 신나게 두들겨 패고 이런 소녀적인 면모를 보여준다고요. 마법 소녀가 맞다고. 어, 소름 돋아. <laughs> 아, 소름 돋아. 아야, 진짜 소름 돋아. 근데 천사소녀 네티는 부신다기보다는 어쨌든 훔쳐가거든요. 현장이 깨끗해. 이 친구는 현장을 청소해주는 친구고, 프리큐어는 약간 다르게 해석해보면은 좀 어지럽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게 살짝 청소하는 입장에서는 네티가 좀 더 정이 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프리큐어는 괴물을 청소해주잖아요. 근데 네티가 정의로운 도둑이 되겠다면서 괴물을 훔쳐가. 그러면 깨끗하잖아. 아무도 죽지 않아도 돼. 그건 괜찮지 않아? 프리큐어는 어쨌든 빛의 전사니까 맞서 싸울 수밖에 없어. 하지만 천사소녀 네티는 괴물이 나왔다. 그럼 그냥 훔쳐가면 돼. 그럼 괴물은 누가 키우냐고? 이제 엄마 아빠가 아우 데려오지 말라고 데려오지 말라고 했는데 막상 괴물 가져다 놓으면 이뻐해주겠지. 엄마 아빠가 다 해줄 거야, 그거는. 걱정하지 마. 그래서 저는 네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네티 우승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